달라고 하려 했더니 전당대회 얘기를 <laughs> 하셔가지고 아, 한마디 해주세요.
아니, 김영우 의원이 꺼내니까 그 자전거를 타시고 전국을 다니셨죠?
전국을 다녔죠. 제주도까지 뭐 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전국의 주요 강, 제주도 포함해서 자전거 여권이 있어요. 그래서 구간마다 도장 다 찍었죠.
자전거를 탔다니까 조응천 의원 있잖아요.
네.
그분이 2016년도에 이제 제가 불출마 선언을 하고 제 지역구인 남양주 갑에 출마를 했어요.
예.
네.
아무 연고가 없어. 그래갖고 무슨 연고냐. 박근혜 대통령 때 소위 말해서 이 문고리 3인방하고 싸우다 쫓겨났잖아.
예.
어?
그렇죠.
조응천 의원. 그래갖고 구속영장도 신청됐는데 막 기각이 됐죠, 결국. 그래서 그 어려울 때 자전거를 타고 경춘가도를 달리고 이러다가 마석장터에 잠깐 쉬고 오고.
그렇죠.
그래 자전거가 이 연고가 됐다니까요. 얼마나 없었으면 연고가. <laughs> 그러니까 전국을 다니셨으면 이제 지역구는 찍으셔도 돼.
이제 또 잘하면 비례 받겠는데요? <laughs> 전국. 뭐 화개장터까지 뭐 저기 광주 목포까지 다 갔습니다.
아, 이제 찍으면 돼, 찍으면 돼. 조응천 의원 사례가 있기 때문에 자전거 바퀴 닿은 곳마다 김영우 의원의 연고지이고 김영우 의원의 아픔과 <laughs> 김영우 의원의 생각과 의지가 또 묻어난 곳이기 때문에 전국 어디나 김영우 의원의 지역구가 된 겁니다.
뭐 어쨌든 고맙습니다.
우리 김영우 의원님처럼 박수 환영.
아이고 정말.
소위 말해서 강성 지지자, 개딸, 일종의 프레임이라고 보거든요. 근데 국민들은 별로 관심 없어요. 왜냐하면 그 정당의 지지자들과 정치인들의 문제니까. 그런데요, 역대 대통령, 역대 또 뭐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다 팬덤이 있거든요. 그런데 이것을 그냥 없애라 이런 주문도 웃긴 거예요. 누가 만든 것도 아니고 자발적인 강성 지지자들을 그냥 제거하라, 그런 정치가 어딨어요. 그다음에 그 아무 문제 없다 이러는 것도 또 문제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확인하고 하자 이관계에 속지만 이 말씀도 잘못된 말씀이에요. 문자 폭탄을 날린 사람의 신원까지도 당원 여부까지도 다 체크해야 됩니까? 이 한 건이 당원이 아닌 사람이 보낸 것을 이현욱 의원이 열성당원으로 착각하고 공개를 했다 손 치더라도 소위 말해서 강성 지지자를 둘러싼 문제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한 건으로 이관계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.
이 문자는 아니라 치더라도 이렇게 대표로부터 저격을 받은 이 의원 입장에서는 상당히 섭섭했을 것 같아요.
아니, 섭섭하죠. 칭찬이 아니고 공격이 들어오고 <laughs> 하는데, 근데 문자폭탄 보내면 어때요? 일종의 자기 의사표현인데요.
괜찮다?
받는 사람이 동의할 수 없는 내용이면 동의 안 하고 자기 정치하면 되죠.
무시하면 된다.
그 다음에 그 내용 중에 일리가 있으면은요, 또 거기에 반응을 하면 되는 거고. 그래서 그게 기분의 문제예요. 기분의 문제. 근데 기분 가지고 정치하면 되겠어요?
제가 좀 짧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수박이 맛있는 이유는 겉과 속이 다르기 때문에 맛있는 겁니다. <laughs> 근데 그 수박이 잘못됐다. 겉이 녹색이고 근데 속도 녹색이면 그게 수박이겠습니까?
덜 익은 거죠.
아니, 근데 겉과 속이 같은 과일은 뭐 있어?
<laughs> 그러니까.
토마토.
없는 것 같아요. 토마토가 어떻게 같아요?
속도 빨갛지 않.
아니, 정리 안 돼요.
그리고 제가 조금
아니, 말을 해줘야 되는 거죠.
그러니까요.
아니, 말을 했죠.
재명이네 마을부터 탈퇴하라 이런 요구 나왔는데.
아니, 냉정하게 보면은 민주당이 잘하든 잘못하든 민주당의 가장 큰 책임적 위치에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? 현역 의원들 아니에요. 그리고 이 지지자들은 의사결정 라인이나 당을 운영하고 또 현안을 공식적으로 대응하고 정책을 내고 하는데 직접적인 결정 당사자들이 아니에요. 그런데 이분들이 다 좌우지하고 이것 때문에 망가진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나는 일종의 이것도 일종의 프레임이다.
예.
그렇게 보는 거고요. 또 하나는요. 다음 공천 때 민주당은 어떠한 문자 폭탄이나 어떠한 강성 지지자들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을 배짱과 소신이 있는 사람들을 <laughs> 공천의 기준으로.
시스템 공천으로. <laughs>
예.
아니, 지지자가 그렇게 공격한다고 해서 거기에 상처 입고 그것 때문에 못 해먹겠다 그러고 이게 말이 됩니까?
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때 시스템 공천을 만들어 놓으신 장군이기 때문에 그 시스템의 위력을 설명하는 건데 제가 한 말씀만 드리면은 그 사람들이 지금 주장하는 대로 당헌 당규를 바꿔서 실제로 권리당원의 목소리가 많이 반영될 수 있도록 지금 고치겠다는 거 아닙니까?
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그냥 막 난리 난 것처럼 얘기하고.
그러니까 정치혁신의 방향을 놓고도 지금 장경태 의원이 정치혁신위원장으로 이제 안을 낸 걸로 돼 있는데 거기에도 권리당원의 비중을 더 키우겠다. 대의원의 목소리를 좀 낮추겠다. 이게 그 사람들의 목소리가 계속 많이 반영이 되는 거예요.
그건 좀 복잡한 문제야.
예, 그러니까.
그거는 조금 더 복잡한 문제예요.
자, 새로 꾸려질 당 혁신기구도 민주당의 또 다른 내관입니다. 윤건영 의원은 혁신위에 전권을 부여하자 이렇게 주장했습니다.
혁신위에 정권을 주자 말자, 또 당 바뀌냐 당내 인사냐, 이런 게 현재 단계에서는 아무 필요가 없어요.
그거는 정말로 이 상황과 민심이 결정을 합니다. 위기나 이런 것들이 더 거세질수록 전권과 이제 외부 쪽으로 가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그것이 조금 덜하면은 이제 당내에서 혁신위를 꾸리죠. 근데 저는 전자로 가게 될 가능성들이 꽤 있다고 봅니다.
정권을 넘길 만큼 위기의 상황이다.
그렇죠. 당내에서 그 돌파구를 찾기 어렵다 싶으면은 외부 인사로 혁신위를 꾸리거나, 혹은 외부 인사가 마땅치 않으면은 안에서도 중립적이거나 개혁적인 정치인들로 해서 그 대신 전권을 부여하는 형태로 갈 수밖에 없다.
근데 유인태 사무총장이 이재명 대표가 정권 줄 리가 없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지금 혁신위 만들겠다는 게 이재명의 민주당을 완성시키겠다 뭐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. 혁신기구세 지금 할 사람도 없겠지만 그것도 혁신기구 만들면서 분란만 더 커질 수가 있다고 봐요.
없어요. 분란만 난다. 혹시 유인태 총장님한테 제안이 온다면?
아이고, 제가 미쳤어요? 제가 미쳤어요?
그러니까 그런 말은요, 어디 그냥 수제비 던지듯이 막 던지면 안 돼요. 왜냐하면 모든 것은 민심과 상황이 결정하는 거지, 당대표가 멀쩡한데 왜 전권 주고 혁신위를 해요.
예.
예. 저는 제도 혁신도 필요하다고 보고, 김영우 의원 말씀을 하셨지만 돈봉투 문제, 또 이번에 김남국 의원 문제, 법적인 문제를 떠나서 부적절했어요. 그러면은 판단을 내렸어야죠. 결국은 이거 너무 안일하게 본 거 아니냐. 그래서 혁신이 저는 필요한 점이 하나 대두됐다고 보고요. 또 하나는 2020년 민주당이 압도적인 다수당이 됐잖아요, 총선에서. 그때 이후로 사실은 현역 기득권이라는 것이 더 강화되는 개정들이 좀 있었어요. 문재인 대통령이 당대표 시절에 소위 말해서 당대표가 이 친문 패권 공천하는 거 아니냐라고 막 공격을 하고, 그다음에 저를 사무총장으로 임명하니까 이 불세출의 사무총장을 <laughs> 친문 패권 공천할 거라고 그렇게 막 덮어씌워갖고, 그때 문재인 대표가 하신 말씀이 있어요.
예. 예.
당대표가 공천 안 하고 시스템이 하게 하겠다. 그래서 혁신위가 만들어지고 시스템 공천 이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졌죠.
예, 예.
그런데 물러나시고 김종인 비대위원장으로 총선을 치러가지고요, 이 시스템 공천을 적용을 못했어요. 2016년에. 2020년에 처음 한 거예요. 그래갖고 우리 공천에 뭐 잡음 없고요. 경쟁할 때 경쟁하고 잘 했어요. 그런데 그 이후로 현역 평가 있지 않습니까? 현역 평가에서 하위 20%는 자기 경선할 때 자기 득표율에 감점을 주게 돼 있는데, 감산을 하게 돼 있는데, 그런데 이거 비공개로 바꿔버렸어요. 그래서 평소 같으면은 뭐 당 운영 시스템, 뭐 당원의 지위, 뭐 이런 것들이 중심에 넣는 혁신이 되겠는데 지금은 총선을 앞둔 혁신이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의 제도 개선의 필요성과 현역의 기득권 문제 이런 것들이 있다.
제가 볼 때는 최재성 의원이 그런 그 취지와 그런 역할의 혁신위원장으로 제1번 순위에
예, 자, 예.
그 말씀하실 줄 알았어요. 그 말씀을 했기 때문에 저도 의사가 없고 안 되는 얘기를 하신 겁니다.
그 말씀 해달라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지금 우리가 논의하는 건 그 혁신위원회의 역할이 그런 제도적 공천 제도를 바꾸는 것 정도에 멈출 것이냐 아니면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이 상당 부분 빠진 상태에서 새로운 대체 권력이 등장할 것이냐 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건 상황을 봐야 된다는 게 네 명 다 저는 똑같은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귀당의 문제는 어떻게 비정통하면서 타당의 문제에 그렇게
이제
아, 원래 밖에서 봐야 제대로 보이는 거죠.
정통한 척 하십니까?
넘어가 보죠.
이 자당의 이야기를 하긴 좀 부끄럽잖아요.
예.
아니 근데 귀당은 <laughs> 수박을 뭐라고 칭해요? 귀당은?
우리는 내부 총질이라고 하죠.
그래서 사실 수박이 더 나아. 나는 오늘 또 이재명 대표 얘기했다고 이제 무등산 수박 되는 거예요.
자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훨씬 나아.
예. 수박이 뭐길래를 통해서 민주당 얘기 짚어봤는데요. 이번에는 최재성 전 수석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. 최 수석님, 뭐로 갖고 오셨죠?
국민의힘 인사, 또 지금 정부 인사, 대통령실 수석 보면은요. 국정에 바빠야 되고 또 집권 세력으로서 책임이 얼마나 막중해요. 그러면 정말 눈, 코 뜰 새 없고 불철주야 해야 되고 국정 운영 이런 데로 생각이 다 집중돼 있어야 돼요. 그런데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것 같아요.
어디 콩밭?
총선 콩밭. <laughs> 그러니까 수석이 자기 지역구에서 명함 돌리고 장관으로 발탁돼서 취임은 해야 되는데 곧 총선인데 아니 그거 어떡하지? 뭐 다 콩밭에 가 있는 거예요. 또 징계당한 또 최고위원들이 있는 거 아니에요. 두 가지 달 겁니다. 박민식 장관 후보자가 출마하고 싶다고 공천 또 되리라는 보장이 없거든요. 본인이 나가고 싶은 생각이 한 곁에 있겠으나 그것이 또 내 뜻대로 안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또 한 곁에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얘기한 게 아닌가 싶고요.
근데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장관보다 국회의원입니까?
그거를 국회의원들한테 만약에 묻잖아요? 그러면 뭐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은 두 개 다지. 겸직이 가능하니까. <laughs> 그렇죠.
저는
결국 공천 못 받을 거예요. 윤석열 대통령 그늘에서 총선 치를 수 있느냐. 정당 지지율, 국민의힘 지지율이 떨어지고 윤석열 대통령 국정 지지도가 형편없고, 그래서 아, 윤 대통령 앞세웠다가는 이거 총선 망하겠구나 싶으면은 뒤도 안 돌아보고 돌아서는 게 또 정당입니다. 노무현 대통령도 정말 국민들이 거의 뭐 지지도가 그냥 바닥일 때 열린우리당 내에서 노무현 대통령 때리는 게 뭐 유행이다시피 했어요. 이게 총선에 다가갈수록 하룻밤 자고 나면은 정말 총선 돌풍, 공천 돌풍이요.
많은 일들이 벌어지죠.
하룻밤 자고 나면은 강도가 달라가지고 어리둥절할 정도예요. 어제까지 고요한 바다였는데 <laughs> 갑자기 그냥 막 해일이 일고 막 이럴 수가 있는데, 저는 귀당의 공천에서 전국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공천 지역이 몇 개 있어요. 그게 하나가 분당갑이에요. 안철수 의원이 보궐선거로 나가서 됐잖아요.
예.
보궐선거가 발생한 이유가 김인회 의원이 결국은 유승민 의원을 꺾고 국민의힘 공천을 받아서 도지사 후보 돼서 본선에서 떨어진 거 아니에요? 그런데 다시 자기 지역구로 돌아온다? 야, 저기는 정말로 무자비한 사람들이네. 그래서 전국 선거를 그냥 한 방에 안 좋게 만들 수 있는 지역이 분당갑. 윤석열 대통령한테 확인을 해봐야죠. <laughs> 왜 박차를 가하십니까? 박차를 가하신 게 맞습니까?
자기 자신에게 솔직하고 자기의 권력 의지에 대해 솔직하고 뭐 그런 측면이 있어서 저는 때로는 원장님 좀 귀여우신 데가 있어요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모르겠습니다. 그건 결과적으로 뭐 국민이 판단하시는 것이고요. 어떤 스타일로 출마 의지를 피력하시든 간에 그건 그분 스타일이고 결과적으로 결정은 뭐 국민이 유권자가 하시는 거니까.
네, 출마를 해도 당선이 되려면 민심을 얻어야 하는데요. 도대체 정치가 뭐길래 이렇게 국민 마음을 몰라주는 건지, 싸우기만 하지 말고 이렇게 웃으면서 판도라처럼 속 시원하게 할 말은 하는 정치판을 기대해 보면서 진실을 여는 시간 판도라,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밤 9시 10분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